돈이 모이는 습관 10가지. 워런 버핏이 강조한 부자의 원칙. 부자가 되는 건 재능이 아니라 습관입니다. 세계적인 투자자 워런 버핏은 이렇게 말했다. 시리즈 리뷰 1에서 5번. 그는 엄청난 부를 일궜지만 여전히 검소하고 단순한 생활을 이어가고 있다. 버핏이 평생 강조한 건 큰 돈을 버는 법이 아니라 돈을 잃지 않고 모으는 습관이다. 돈은 기회보다 습관에서 만들어진다. 다음은 워런 버핏의 투자 원칙에서 출발한 돈이 모이는 사람들의 공통 습관 10가지다. 1. 소비보다 먼저 저축한다. 수입에서 지출을 빼는 게 아니라 저축을 빼고 남은 걸 써라. 버핏의 가장 유명한 습관이다. 2. 복리에 집착한다. 돈이 돈을 버는 구조를 만들어야 한다. 이자, 배당, 수익률 작게라도 복리를 만드는 시스템을 구축한다. 3. 빚은 독처럼 여긴다. 신용카드 할부, 마이너스 통장은 절대 사용하지 않는다. 버핏은 빚을 지는 순간부터 당신의 자유는 끝난다고 했다. 4. 돈의 흐름을 매일 체크한다. 지출, 수입, 투자 현황을 수첩에 기록하는 습관. 돈이 어디서 나가고 어디로 들어오는지를 정확히 아는 것이 출발점이다. 5. 필요 없는 소비는 절대 하지 않는다. 예쁜 쓰레기, 과한 명품, 남 눈치 보는 소비는 하지 않는다. 부자들은 절제하는 데 에너지를 더 쓴다. 시리즈 리뷰 6에서 10번에서 보세요. 감사합니다.